노후에 절대 가난하지 않은 사람들의 5가지 습관.
삶의 후반부를 경제적으로 안정되게 보내는 것은 누구에게나 중요한 과제입니다. 하지만 모두가 같은 방식으로 노후를 준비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랜 시간 동안 금융 현장에서 관찰된 사례들을 보면 노후에도 경제적 어려움 없이 사는 분들에게는 몇 가지 공통된 습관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구체적인 5가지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1. 수입이 생기면 먼저 저축합니다. 경제적으로 안정된 분들은 소득의 크기와 관계없이 항상 일정 금액을 먼저 저축합니다. 남는 돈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라 소득이 들어오자마자 자동이체를 통해 저축을 고정비처럼 관리합니다. 특히 CMA 계좌나 적립식 펀드를 활용하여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저축이 이루어지도록 시스템을 만들어둡니다. 이런 습관은 지출에 대한 기준도 명확히 해주기 때문에 감정적인 소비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2. 월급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노후에 여유가 있는 분들은 직장에서 받는 급여 외에도 다양한 수입원을 마련해둡니다. 투자 수익, 부동산 임대, 온라인 강의, 중고거래, 취미 기반의 수입 등 작더라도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소득이 있죠. 현실적으로 은퇴 후 소득이 줄어드는 것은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이들은 직장을 다닐 때부터 다른 수입원 마련에 관심을 갖고 준비해왔습니다. 중요한 건 소득이 아닌 소득의 다양성이라는 점을 실감하게 됩니다. 3. 돈 공부를 꾸준히 이어갑니다. 노후에 여유 있는 분들은 단순히 저축이나 투자만 하는 게 아니라 돈의 흐름과 원리를 꾸준히 학습합니다. 책을 읽고 강의를 듣고 실생활에 적용하며 자신만의 금융 원칙을 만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금리와 환율의 변화가 생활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ETF와 예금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실제로 실천하며 감각을 쌓아갑니다. 이들의 강점은 지식을 행동으로 연결한다는 데 있습니다. 4. 건강을 경제적 자산으로 인식합니다. 경제적으로 넉넉한 분들은 건강이 곧 경제력이라는 인식을 분명히 갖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병원비나 간병 비용은 늘어날 수밖에 없고 결국 건강은 삶의 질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정기검진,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주기적인 걷기나 운동 같은 기본적인 건강관리에 익숙합니다. 이렇게 예방 중심의 태도는 장기적으로 의료비 지출을 줄이고 삶의 자율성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5. 인간관계를 자산처럼 소중히 여깁니다. 돈이 많아도 외로운 노후는 결코 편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가족, 이웃, 친구와의 관계를 유지하고 돌보는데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정기적인 연락, 소소한 선물, 주기적인 만남을 통해 정서적인 연결을 유지하죠. 이처럼 건강한 인간관계는 위기 시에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안전망이 되어주고 정보와 기회를 얻는 창구로도 작용합니다.
노후가 고립되지 않도록 사람 간 신뢰라는 무형의 자산을 꾸준히 쌓아온 것입니다. 노후에 절대 가난하지 않은 사람들은 운이 좋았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만의 생활 방식과 판단 기준이 분명히 있었고 그것이 습관이 되도록 오래도록 실천해온 결과였습니다. 위에서 소개한 5가지 습관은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꾸준함과 준비가 필요할 뿐입니다. 노후를 위한 준비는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지만 습관이 쌓이면 분명히 결과는 달라집니다.
감사합니다.